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댓글 피드백 2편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50% FC 할인 쿠폰이 2월 1일에 풀린다고 했는데 이거를 모르는 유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작년 2월 1일 영상인데 이때도 FC 할인 쿠폰이 나왔고 재작년에도 2월 1일에 FC 할인 쿠폰이 나왔습니다. 보통 설날이거나 추석에 50% FC 할인 쿠폰이 항상 풀렸습니다. 다음 달 1일에도 50% FC 할인 쿠폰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 나오면 넥슨도 날아가고 엠제이도 날아갑니다. 둘 다 좆되는 거야 그냥. 20만원으로는 빠친코가 좋나요? 아니면 패키지가 좋나요? 아니 씨부레 영상의 소가금은 무조건 패키지, 그것도 BP 패키지라고 여러 번 설명했는데 솔직히 영상을 안 봤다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뭐 대략적인 CU 시즌 구매 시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다면 뭐 그 이외에 LE 시즌이나 WB 시즌은 언제 팔까요? 이런 건 영상을 보고 말한 거기 때문에 댓글을 쓰더라도 현타가 안 오는데 영상에 나와 있는 내용을 또다시 질문하는 건 가끔 현타 옵니다. 아니 솔직히 제 영상이 긴 것도 아니고 그냥 2분만 봐줘요 진짜 씨. CC 호날두 금카 구매 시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댓글이 많은데 이거 나온 지 한참 된 시즌인데 무슨 금카가 900조야. 아니 심지어 오버롤이 128인데 900조라니까? 심지어 한 달보다 더 올랐어요. 제가 한번 각 잡고 이렇게 족같이 올라가는 이유가 뭔지 찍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서민 구단 구매 시기. 서민 구단 가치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1000조 아래라면 멤버십 풀리기 전날부터 구매각을 보는 게 좋고, 정확한 시간까지 말하자면 2월 1일 새벽 1시부터 구매각을 보는 게 좋습니다.